하는 경청 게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그 아까 전에 조 하트조, 별조, 십자가조 조끼리 모여주세요.
얘 지금 게임하고 있어.
그래서 여러 가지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카드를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뒤집어 놓고 두 장을 뽑습니다.
캠프가 아니라 캠핑이야. 아, 캠프나 캠핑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 뽑아주는 거 아니야?
아, 야!
경청왕, 경청왕.
아, 발 아파.
근데 그분은
전쟁을 하다가 무서워서 전쟁을 하다가 무서워서 개구리가 우물 안에 피했어요.
찾아주지 마, 찾아주지 마. 오케이.
전쟁을
여기 안 와야겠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들고 있으니까 있는 줄 알아.
문둥병자라니. 문둥병자라니. 이거 두 개인데? 그럼 이제 너 스티커 다 썼으면 그거 갖고 가가지고 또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아니야, 이거 예비용.
아, 네.
이재석이야, 이재석? 이재석이야?
이게 뭐야?
야, 나는 다 몰라.
야, 질문해봐. 내가 대답해줄게.
남자예요. 야.
쌤, 이거 누가 어떻게 알아요?
뭐 하는 거야?
사치기, 사치기, 사빠뽀, 사치기, 사치기, 사빠뽀, 사치기, 사치기 하면은 여러분 모두 저를 보고 있다가 빨리 바꿔야 돼요. 그러면 규민이는 행동대장이 누군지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오, 대박.
밖에 있는 사람들은 행동대장이 누구인지 너무 눈여겨보면 안 돼요. 행동대장. 행동대장을 정할게요. 저기 보이지, 저기. 저기.
아, 네네. 아, 바로 걸릴 것 같은데.
저기. 자, 사치기, 사치기, 삼박보를 두 번 하면은 규민이 일어나서 이제 맞추면 됩니다. 네, 시작할게요.
언제 행동하면 돼?
아.
자, 행동대장을 누가 할 거냐면 행동대장은 누가 할까?
손 들어주세요. 네.
자,
누구예요?
아니, 잘 보라고.
그러니까 누구야? 누구야? 몰라도 돼.
누구야?
몰라도 돼.
그냥 옆에 사람 보고 따라해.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아무도 안 하냐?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사치기 사치기 사파포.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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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타임 할게요.
야, 이렇게 계속 해야지.
계속 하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해야 돼. 아, 이거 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못 맞추겠다. 세 번 만에 못 맞추면 댄스 바로 하겠습니다.
아니, 걸렸잖아요. 걸렸잖아요.
걸렸으니까 하시라고.
걸림을 하고 댄스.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걸린 사람을 아니면 전도사님이 세 번 다 탈락하게 하면 돼, 우리가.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 다음 번 걸린 사람.
그래서 고개 숙여주시고.
여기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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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여기 어디? 여기가 여기. 한국이.
야, 리액션
댄스예요, 댄스.
그게 아니라 너무 걸렸기 때문에 댄스
세 번째 걸린 사람.
아 노잼이야 이거. 진짜 노잼이에요. 근데 누가 보면 진짜 재미없지.
아 그래?
그만해라고 이제.
아니 다들 눈이
얘 왜 안 해요? 얘랑 엄청 달라요. 이쪽인데? 이쪽인데? 이쪽이야.
여러분 구호로 외쳐야 돼요. 구호.
여기야.
찍어주세요 빨리.
찍어. 서현이? 네. 아니에요?
서현이 맞아요.
서현이 맞아요.
나밖에 안 해.
아 서현이 좀 찍어라. 찍어.
누구 이름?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찬양해도 되고 worship해도 되고 율동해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덤블링 한번 다 해요.
덤블링 해도 되고 뭐
앞구르기 앞구르기 들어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
아주 짧게 하면 됩니다. 장기자랑 아무거나.
뭐야? 내가
나는 내가 그나마 축제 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아니 맞아주면 돼요?
안 되죠.
아, 움직이면 안 되지.
움직이면 안 되죠.
자, 빨리 붙어.
움직이면 안 되죠.
야, 저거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여기 여기.
규환이.
여기 여기 너.
규환이가 고양이야.
저는 도망가. 잡고 도망가야 돼.
아니야, 너 아니야. 야, 이거 친구야, 친구야. 어, 친구야.
도망가야 돼.
튀어 튀어.
튀어.
팔짱 끼워. 팔짱 끼워. 그러면 수연이.
수연이.
네가 튀어.
너.
잡아 잡아.
얘가 술래.
잡는다고?
너 얘 잡아야 돼.
너 뭐 하는 거야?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너 도망가는 거야.
팔짱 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아, 이제
그렇지 그렇지. 껴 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지금 게임 된다. 아니 누가 집니까?
제가 고양이 할게요 그러면.
네네네 오케이.
근데 왜 정우수다.
치노키. 잡았네?
잡았어? 그러면 선영이가 저 고양이.
나루토 아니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 뭐야?
고양이 나가야 돼. 너가 나가야 돼.
잠깐만.
왜, 얘 잡았어. 한 마리 여기.
네 명이야. 뭐야 이거?
왜? 야, 고양이가 없어졌어.
고양이 증발. 아니 왜 이렇게 똑같아?
고양이 누군데?
와.
한 명 어딨어?
건우쌤.
한 명
한결이.
뭐야? 정한이 있어.
뭐야, 지금 하는 거야?
아니, 우리 세 명이야.
네, 그럼 한결이.
아 가요. 아 가요 좀 틀어주세요 가요. 아
그러면 가요는 그냥 핸드폰으로 틀게요.
가요 뭐 좀 예, 야 우리 성현아 일로만. 같이 하는 거죠 같이.
예.
멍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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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이.
우리가 해야지. 우리가 해야지.
솔로, 솔로, 솔로. 성현이 솔로.
섹시래.
아니 내 노래 내 전혀 잘 모르는데.
섹시하다. 섹시하게 잘
이거 뭐야?
아, 저 웨이브다.
여기 웨이브.
아
갑자기 막.
진짜 안 맞아요.
안 들려 안 들려. 야, 이거.
박수 쳐요, 여러분.
여기서 뭐라 해야 돼? 아, 진짜 못 보겠다. 아니, 안 돼, 나 안 해. 나 할 만큼 했어. 누가 지?
누가 지야? 누가 지야?
나 고양이, 나 고양이.
고양이지. 야, 왜 우리만 다 움직여요?
야, 뭐야?
아, 뭐야, 야, 너
야, 움직여줘.
자, 움직여주세요. 움직여주세요.
둘 중에 한 명 떨어져.
아니, 근데 그럼 얘는?
얘는 붙어.
야, 시작해.
누가 지야?
이 노래 끝나면 이제 끝나면 오케이.
누가 지야? 누가 지야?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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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노래 끝나기 전까지 해야 돼. 노래 끝나기 전까지. 빨리 도망쳐. 아, 야, 이거 움직였죠, 막.
안 잡게, 안 잡게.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누구 손 팔짱 끼는지 잘 봐야 돼. 야, 이제
둘이 왔다 갔다 해서 옆에 안 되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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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옆에 안 돼.
새로운 사람을 사귄 것 같아서 좋아요. 이제 또 한 사람을 알아가니까
오.
좀 많이 어색했어요. 어색했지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네. 잘 몰랐던 사람들끼리, 친구들끼리 서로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어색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어색했고 친해진 것 같아서 좋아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뭐라고요?
뜻깊은 시간이었다고요.
아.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랑.
저도 많이 조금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색하지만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알아가고 친해지는 시간이 되었어요.
어색했지만 새로웠어요.
이 기회가 끝나고도 단기간이 아닌 지속적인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요.
친해져서 좋았어요.
숨바꼭질 재밌었어요. 숨바꼭질 사람들과 친해져서 좋았어요.
말 한 번도 못 해본 선배랑 말해보니까
별로 안 친했던 사람이랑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어요.
좋은 만남이 된 것 같습니다.
쌤이랑 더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마지막.
재미있었고 조금 친해진 것 같아요.
진행 갑시다. 예. 우리 박수. 예. 그러면은 혹시 예. 네. 네, 이야기 하실 예.
오늘?
처방해주면 됩니다. 해주고 싶은 말을 처방해준 다음에 세 번째는 힘이 되는 성경 구절이라고 비어져 있는데 내가 아는 성경 구절을 들려주고 싶은 성경 구절을 적어도 되고 저기 보면은 스티커로 만들어 놨어요. 8개의 성경 구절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사람한테 필요할 것 같은 성경 구절을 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선물하고 싶은 감정 세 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고민지 맨 아래에다가 나의 감정에 대해서 적었어, 세 가지를. 그 감정을 보고 아, 이 사람한테는 어떤 감정을 선물해주고 싶은지 그런 감정을 세 가지 다시 여기다 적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처방전을 작성을 하고 약을 만들면 되는데 이 처방전 작성하는 부분에 있어서 궁금하거나 설명이 더 필요한
선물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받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약봉투에 표지가 있어요. 약봉투 표지는 이거는 스티커예요. 스티커인데 여기 보면은 이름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는 고민자, 의뢰자의 이름을 적어주고요. 복용 방법이 있어요. 복용 방법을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해줘야 될지 모를 수도 있어, 서원아, 시우야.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고민이 짧아, 이 사람 고민이 짧고, 아니 뭐야, 고민 쓰라 했는데 이거밖에 안 썼어. 이럴 수 있어. 근데 얘들아, 고민이 짧다고 그 사람의 고민이 고민이 아닌 게 아니야. 그리고 고민이 길다고 해서 그 사람의 고민이 크지도 않고 그 고민의 크기는 우리가 알 수 있을까?
아니요.
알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마음을 조금 헤아리고 쓰는 거야. 그리고 처방전을 받았을 때도 이 사람이 아, 이렇게밖에 못 써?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게 최선일 수 있으니까 우리가 리더의 덕목 중에서 이해심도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조금 여러분들이 성의가 있게 마음을 다해서 쓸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했고요. 자, 혹시라도 지금 이야기를 듣고 좀 고민을 다시 좀 처방을 적어주고 싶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조용히 저한테 오시면 제가 종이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밥이 다 됐나요? 밥이 다 됐나요?
한 번 더 해요. 전사님 졌는데?
아, 나 진짜 야, 저 막내 막 뺐네.
저 이겼어요.
짠지우.
맞죠? 다음은 뭘까? 구라요, 개구라요. 내가 봤어요. 이겼 아니었어요. 이겼어요. 진짜 아니에요.
양심적으로 살아.